녹칸.
다빈이랑 이제 여기에 녹화 있는 사람들 해서 끌고 갈 듯?
음, 음흠. 아, 상아탑 간다 했지?
응.
네. 안 그래도 쟤 데리고 상아탑 갔다 와가지고.
응.
잠깐만, 제이에스피인데 int가 들어가?
제이에스피 안에 그 자바 자바 구문이잖아. 아니야?
그냥 바로 들어가지 않나?
와, 뭐야? 딜 왜 이렇게 세?
바로 들어가는 건 자바 아니? 아니 이게 스크립트 아니야?
그것도 될 텐데.
딜, 딜 되게 센데, 승준아? 뭐지?
일단 자바는 int만
그러게.
타임 풀팟이야?
들어가면 int 들어야 되겠네.
어, 상노?
나 왜 이렇게 치명이 안 뜨냐?
어어.
어, 풀팟.
그렇구만.
여기서도 안 되겠네.
아까 딜러 한 자리 남은 거 있었는데, 그때 물어, 그때 너도 상하 돌고 있어.
아 귀찮다.
물어보기가 좀.
는 나머지는 내일 학원에서 해야겠다.
그렇구만.
음.
아직 일 관문이라서 내가 이렇게 평화로운 거겠지?
뭐.
나 이 관문 좀 자신 없긴 해.
에이, 누나 이관문 홀나 그냥 거의 할 거 없어.
와, 혜진님 짱. 센스 봐.
<laughs> 아니 매크로가 개웃기신데?
아니, 커마도 독보적이시라고.
응. <laughs>
<laughs> 닉네임부터 매크로까지. 야, 완벽하신데?
어, 으, 어.
사방이 분진으로 자욱하군.
안녕하세요.
이것을 이용할 방법이 있을 것 같네.
어, 마이크 켜진 빠상님에서 마이크 꺼진 빠상님으로.
에홍.
엄.
가는 중.
두 개만 더.
어, 으, 어.
어? 어, 하필 나야?
어.
어, 나 아니네?
난가 본데?
아니, 딜 개쎄. 아니, 뭐지?
역시 소울이터.
오, 나이스. 아, 너무 든든하고.
그래서 성나 너 지금 뭐해?
아, 하던 도인데?
어, 너 열심히 하는구나.
저기서 편린 만골 뜨면은 삼쿠쿠 안 가도 되거든.
아, 아 근데 너무 안 떠.
그, 그.
와, 뭐야, 뭐야.
편리 너무 안
님들 그거 아세요? 사 분 걸림.
대박, 사 분 걸렸땡.
떠.
야, 세다.
어.
<laughs>